전세 사기 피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존 정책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피해 방지 대책은 크게 세 가지 방향입니다. 첫 번째, 피해 예방 분야입니다. 임차인에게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폭넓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향으로 전세 사기를 입은 피해자들을 신속하고 촘촘하게 지원하기 위한 대책들을 펴겠습니다. 전세 피해 지원센터를 구월 중에 개소를 하고 일 퍼센트 금리대의 긴급 자금을 지원하고 보증료 지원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야로 전세 사기범들에 대한 단속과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전세 사기에 대해서 특별 단속을 발, 본, 세권 끝까지 뿌리를 뽑도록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사기의 피해를 막고 이들에 대한 피해 지원과 피해 예방을 하기 위해서 국가가 끝까지 추적하고 처벌을 함으로써 전세 사기 범죄를 반드시 근절하도록 하겠습니다.